재건축 대신 리모델링, 용인 아파트의 선택은? 최근 용인시 아파트 단지 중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 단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용인시는 최근 수지구의 초입마을 아파트, 보원 아파트, 동부아파트 세 곳의 리모델링 사업 계획을 최종 승인했는데요. 사업 승인은 리모델링 사업의 마지막 인허가 절차입니다. 세 개 단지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곳은 수지구 초입마을 삼익 풍림 동아아파트예요. 초입마을 삼익 풍림 동아아파트는 용인시에서 처음 리모델링을 추진한 단지예요. 1994년 입주했으며 1620가구에서 1713가구로 탈바꿈하게 됩니다. 대형 커뮤니티도 조성 예정이며 2028년 말 입주가 목표예요. 보원 아파트는 619가구에서 698가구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. 증축을 통해 한 개 동이 추가되고 다양한 평형대로 조성됩니다. 95년에 준공한 동부아파트는 612가구에서 680가구 규모로 새롭게 조성되는데요. 리모델링을 적극 장려하기 위해 용적률 기준을 최대 300%로 상향했고 도시기본계획을 수정함으로써 행정적인 걸림돌을 줄이고 있습니다. 지자체의 강력한 지원은 사업 추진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. 용인시의 리모델링 아파트 단지 지금부터 눈여겨보세요.